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하정이에요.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하정양, 봄이 되고 날도 좋은데 어디 놀러 가고 싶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아도 전 얼마 전에 놀이동산 갔다 왔어요.
우와, 정말 신났겠네요. 저도 놀이동산 엄청 좋아하는데요.
어? 전도사님은 어떤 놀이기구 좋아하시는데요?
물론 놀이동산 하면 회전목마 아니겠어요?
진짜요? 아, 너무 시시해.
아, 어, 그렇게까지 말할 건... 아, 사실 저는 바이킹을 제일 좋아해요. 맨 뒷자리에 앉아서 슝 하고 올라가서 깍 하고 소리 지르면서 내려오는 느낌 최고죠. 하정양은 놀이동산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사실 퍼레이드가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빰빰빰 하면서 걸어다니는 모습들하고 옷도 너무 화려하고 음악도 너무 신나고 춤추는 모습들이 뭐랄까 정말 아름다워요.
아, 그렇군요. 아, 이번 주일은 종려주일인데요. 하정양을 위해서 그렇다면 약간은 퍼레이드 느낌의 이야기를 들려줘야겠네요.
네? 성경에도 퍼레이드 이야기가 있어요? 빨리 듣고 싶은데요.
그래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는 길에 대한 이야기예요. 유월절을 앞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한 특별한 여행을 떠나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게 들어가기 직전이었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간다는 생각에 신이 났어요. 갈릴리 지방에서 최고로 유명한 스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뿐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유월절에는 이스라엘의 각 지방에 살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였거든요. 설이나 추석 때 고향을 찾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모인 사람들은 보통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을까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이었다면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이나 프로그램, 게임 이야기를 많이 했겠죠? 그런데 남자 어른들은 보통 정치나 스포츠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지금만 그러는 게 아니고요. 이천 년 전에도 그랬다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은 정치 얘기를 하며 자기들을 지배하고 있는 로마에 대해 나쁘게 이야기했지요. 아마 이들 중 누군가가 아, 우리 더 이상 로마의 지배를 받지 맙시다. 로마와 한번 싸워봅시다. 하고 말한다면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숫자가 이렇게 많은데 뭐 안 될 거 있겠습니까? 으이샤! 으이샤! 이렇게 외치면서 큰 싸움을 벌였을 거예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로마의 관리들은, 즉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로마의 총독은 좋은 꾀를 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유월절 때마다 군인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내려왔지요. 군인들이 줄을 맞추고 각을 세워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은 정말 볼만했을 거예요. 장군들의 화려한 복장, 말을 탄 기병들, 발을 맞추는 보병들, 그들의 멋진 갑옷과 빛나는 투구, 또 투구 위에 황금 독수리, 수많은 깃발들과 갑옷에 반사되는 태양빛, 철컥철컥 하는 소리들, 웅장한 북소리들. 이들은 왜 유월절에 이런 모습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내려온 것일까요? 음, 너네 사람들 많이 모였다고 힘 좀 꽤나 있는 줄 아는데 봤지? 우리한테 덤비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응? 이렇게 무언의 압박을 한다는 걸까요? 자신들의 힘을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썽을 일으키지 않게, 반역하지 않게 하려는 속셈이었지요. 아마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도 한번 난리 쳐봐? 우리가 한번 뭉쳐봐? 했다가도 로마 군인들의 행렬을 보고서 아, 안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바로 이때 예수님께서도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걸어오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렬에는 아무 관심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 누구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이지 않았지요. 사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몰랐을지도 모르겠어요. 얼마 전 하이바이블에서 들려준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비둘기 파는 사람의 의자와 동전을 뒤집어 엎으셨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면서 한 가지 일을 하세요. 바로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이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 모습을 보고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오셨다! 하고 말이에요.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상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언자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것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타나기를 바라고 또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로마의 군인들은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해요. 그들의 깃발을, 그들의 군화를, 갑옷의 화려함을, 우렁찬 발걸음과 북소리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환호해요. 그리고 아, 저런 것들이 힘이구나. 저들의 말에 복종해야겠구나 하며 두려워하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각하게 해요. 어린 나귀 한 마리를 타고 들어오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었던 말씀을 떠올리게 하지요. 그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기다렸던 메시아를 보게 해주는 거예요. 상상의 힘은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워요. 눈에 보였던 로마의 군인들은 사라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상상하게 했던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살아있지요. 우리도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생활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그러셨던 것처럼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예수님을 기억하고 상상하며 지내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처음엔 저도 로마 군인들의 행진이 보고 싶다고 생각했었거든요.
퍼레이드를 좋아하는 하정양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랬겠어요. 로마 군인들이 나오는 영화들을 보면 퍼레이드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그쵸. 그런데 말씀을 끝까지 듣고 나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는 모습이 훨씬 더 보고 싶어졌어요.
와, 그래요? 그런데 하정양, 그거 알아요?
네, 알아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는 모습을 지금도 볼 수 있다는 거요?
와, 하정양, 이제 척하면 척, 착하면 착이네요.
근데 사실 예수님의 모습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바로 말씀과 우리의 상상만 있으면 가능해요.
말씀과 우리의 상상이요?
네, 말씀 속에서 상상으로 떠올려 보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와 찬양, 예배 가운데 예수님의 길이 보일 거예요.
예배 가운데 기도와 찬양, 말씀 가운데 우리의 상상 속에서 예수님을 본다. 전도사님, 이번 주는 말씀 속에서 마음껏 예수님을 상상할래요.
네.
사순절이니까요. 티비 보는 것도 줄이고 유튜브 보는 것도 줄이고요. 또,
아, 거울 보는 시간도 줄이고 화장실 가는 시간도 줄이고 밥 먹는 시간도 줄이고요.
아, 전도사님.
<laughs> 하정양, 멋져요. 우리가 보는 것들을 줄이고 말씀을 본다면, 또 우리의 상상으로 예수님을 본다면 정말 멋진 사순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징검다리 성경 읽기와 함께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도 함께하면 좋겠죠?
그럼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정양처럼 티비나 유튜브와 같이 보는 것들을 줄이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한 주가 될 거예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